한 번만 해도 충분한 <laughs> 가끔은 또 헤어져주고 해야지 진지하게 생각해봐라 라는 충고를. 안녕하세요. 원더우먼 정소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결혼에 대해서 한번 음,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결혼 전후에 달라진 점이 경조사가 많아졌어. 예를 들면 어버이날, 아빠, 엄마 용돈 주면 끝. 근데 이게 곱하기 둘. 시엄마, 시아빠. 부모님이 이게 네 분이 되니까 거기 이제 할머니. 그러니까 어버이날만 해도 이게 얼마야. 그리고 결혼식, 사촌들의 결혼식, 우리 집안에 플러스 우리 신랑의 집안까지 하면은 이게 뭔가 매달 이벤트야. 매달 생일자가 있어. 매달 뭔가 이 경조사들이 있어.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있어서 엄청 챙겨야 될 게 많아졌다 해야 되나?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워낙 바쁜 이렇게 워킹맘이면서도 또 프리랜서이지만 사업을 하다 보니까 너무 많단 말이야, 일이. 이벤트도 많고. 그러니까 스케줄이 꽉 차 있는데 그 와중에서 막 생일 이벤트 막 이런 게 끼니까 제가 놓칠 때도 있고 또 그게 버거울 때도 있고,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 결혼 전후에 뭔가 이벤트 데이, 무슨 데이, 경조사가 많아졌어요. 그리고 결혼 전후에 소득 수입 관리는, 어, 주변에 보면은 남편이 번 거, 와이프가 번 거를 같이 한 통장에 똑같이 넣어서 공동생활비로 쓰고 뭐 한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있고, 또는 한쪽에게 완전히 맡기는 거지. 신랑한테 다 보내서 남편이 다 관리를 하거나, 아니면 와이프한테 다 보내서 와이프가 다 관리를 하거나 뭐 이런 경우도 있고, 어, 우리 같은 경우는 둘 다 소득이 이제 사업자다 보니까 월급 받는 사람처럼 딱 고정급으로 들어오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진짜 좋기도 하고 위험하기도 하지. 많이 버는 날도 있지만 이렇게 쫄쫄 굶는 달도 있고. 우리는 이 번과 삼 번을 믹싱해서, 어, 가계 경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신랑이 번 돈을 뭐 월 얼마 이렇게 정해서 그걸 나한테 보내라. 그러면 내가 번 돈과 신랑이 고정적으로 보내준 그 생활비를 합쳐서 공과금이나 뭐 대출 나가야 되는 게 있으면 그거랑, 그리고 카드값이랑 뭐 이렇게 적금이랑 보험이랑 우리 나가야 되는 것들을 다 이제 지출을 하고 돈이 남죠. 그럼 그걸 가지고 음, 딴 주머니를 차지는 않고요. <laughs> 잘 재테크를 해가지고 더 저축을 하거나 뭐 계를 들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투자를 하기도 하고, 또 여비로 뒀다가 어 우리 아까 말한 것처럼 양쪽에 경조사가 많으니까 그럴 때 긴급 자금으로 뜨-, 쓰는 비용들을 위해서 또 저축을 해두기도 하고, 어, 신랑이 매달 그 금액은 가져다 주는데 더 벌 때도 있잖아. 예를 들면 삼백만 원을 갖다 줘? 라고 했는데 삼백 이상을 벌었을 때에는 뭐 신랑의 통장에서 알아서 쓰도록 자유롭게 하고, 대신 삼백은 월 고정비로 집에다가 가져다 주는 걸로. 대신에 삼백을 못 버는 달이 있다 만약에, 그러면 그때에는 뭐 미리 저축해뒀던 본인 통장에서 메꿔서 삼백을 이제 입금하는 걸로. 무슨 방법이 옳다 그르다 정답은 없는 것 같고요. 그냥 남편과 와이프 간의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좀 투명해야 되는 것 같긴 해요. 음. 뭐 비자금을 숨기는데 그게 우리 가게의 메인, 어, 이 통장에 있는 돈보다 더 많다. 아, 이거는 또 조금, 음. 그래서 서로가 어느 정도의 지출과 수입과 이런 거는 공개를 투명하게 하고, 대신에 그 안에서 니 거 내 거에 또 자율성은 보장을 해주는 그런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어, 결혼 생활에서 가장 좋은 거, 결혼해서 가장 좋은 거는 든든한 사람이 있는 거? 근데 이게 부모님의 울타리와 또 배우자로서의 울타리는 다른 것 같아요. 그 뭐라 할까? 진짜 내 사람, 내 편, 내 친구? 왜 부모님한테는 자식으로서 잘 돼가고 걱정을 끼치고 싶지 않은 그런 이제 독립을 했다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시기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일정 시기가 되면 나 밥벌이 한다 알아서. 근데 이 부부간에는 진짜 사소한 대인관계에 있어서의 고민부터 뭐 직장 생활의 고민, 정말 내 개인적인 어떤 삶의 인생의 고민, 그런 거를 정말 허심탄회하게 술 한잔 하면서 논의할 수 있는 그런 동반자? 친구. 그런 친구가 진짜 내 편이 있다라는 게 가장 좋은 결혼 후에 좋아진 점인 것 같아요. 반대로 결혼 후에 가장 좀 단점을 뽑자면 자유?
어, 내 시간적인 자유도 있고 공간적인 자유도 있고 내 삶에 대한 자유. 예를 들어서 내가 뭐를 하고 싶어, 도전하고 싶어. 나 음악도 배우고 싶고 뭐 악기도 배우고 싶고 여행도 막 가고 싶어. 그럼 결혼 전에는 그냥 내 스케줄 조절해서 부모님한테 나 어디 이때 가려고 한다. 그러고 그냥 다녀왔었는데 결혼 후에는 그게 웬만해서는 서로 비용적인 것도 공동 지출이고 하다 보니까 또 아기가 생긴 다음에는 내가 뭐 어디 놀러 갔다 올게. 그 시기 동안에 아기를 봐줘야 된단 말이야. 그쵸? 그러면은 그 내 자유가 반대로 우리 신랑에게는 신랑의 시간을 또 구속시키는 음, 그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내 자유가 자유인 듯 자유 아닌 그런 약간의 내 자유가 사라진? 네, 오늘은 좀 다소 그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어요. 원더우먼의 정소영이 말하는 결혼 전과 후에 어, 이야기들을 좀 해봤는데 지금 결혼 안 하신 분이라면은 진지하게 생각해봐라 라는 충고를 <laughs> 하고 싶고요. 결혼을 이미 하신 기혼자분들은 그냥 내 배우자를 어, 조금 더 사랑스럽게 보자. 왜? 내가 선택했잖아. 누구 탓이에요? 내 탓이지. <laughs> 그리고 고놈이 고놈, 고년이 고년이다 라는 아, 이 유명한 멋진 말들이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우리 지금의 배우자에게 사랑하는 마음을 좀 표현하면서 모두가 행복한 시간 많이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한 번뿐인 인생 우리 좀 이왕이면 행복하게 살아요. 다음에 우리 또 이런 주제로 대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들의 마음, 사랑입니다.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